자, 이제 우리가 가장, 그러니까 우리가 실용음악 발성을 할 때 발성의 95%를 차지하는 게 호흡이라고 해요. 그죠? 95%. 근데 이거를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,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면 양으로 생각해요. 양으로. 대부분 일반 사람들이 발성의 95%는 호흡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사람들은 그 95%를 양으로 생각을 해요. 양으로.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면 95%는 양이 아니에요. 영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즉 이제 호흡이 발성에 미치는 영향력이 95%, 그만큼 중요하다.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발성적인 면에서 특히 고음을 가든 저음을 가든 중음을 가든 간에 이 호흡의 영향력에 대한 컨트롤, 호흡의 컨트롤을 못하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고음을 낼 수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의 기본기라고 생각하고 잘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먼저 뭐부터 해야 되냐? 들숨이겠죠? 일단 우리가 노래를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게 뭐예요? 들숨, 날숨 이렇게 있잖아요. 자, 이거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. 들숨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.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호흡의 양을 95%라고 생각을 하니까 노래를 할 때 가장 잘못하고 계신 게 뭐냐면은 호흡을 들숨, 즉 들숨을 많이 해요. 그것도 음에 따라서 다 들숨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 소절, 노래 한 소절 부르는데 몇 초가 걸릴까요? 노래 한 소절 부르는데 거의 4에서 5초가 걸려요. 그죠? 자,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저음이 5초고 중음은 8초고 고음은 10초고 이럴까요? 아니에요. 우리가 한 소절, 즉 저음이든 중음이든 고음이든 간에 한 소절을 부르는 데는 거의 4초에서 5초가 걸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가져가야 될 호흡의 양을 시간으로 계산했을 때, 자, 호흡의 양을 시간으로 계산했을 때, 자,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1절을 부르잖아요. 1절을 부르잖아요.
1절을 부를 때 우리가 소절이 거의 몇 개가 들어가 있죠? 한 10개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한 소절당 4초가 걸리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한 소절을 부르고 나서 호흡을 하고 또 한 소절을 부르고 호흡을 하고 한 소절을 부르겠죠. 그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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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나가서 이제 1절을 부르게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이랬을 때 우리가 호흡을 한 소절을 부를 정도의 호흡을 가져가야지만 여기서 그 다음 소절을 부를 수가 있는 호흡이 생길 수가 있어요. 즉 어떤 게 있냐면, 자, 이제 자연스럽게 날숨으로 넘어갈 거예요. 들숨이 있으니까. 자, 들숨 플러스 날숨이 값이 0이 나와줘야 돼요. 자, 이거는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 부분 있죠. 자, 한 소절 부르고 한 소절 부르고, 자, 이 한 소절 다 불렀을 때, 자, 여기서 이제 숨을 쉬잖아요. 그죠? 여기서 숨을 쉬고 한 소절 부르고, 자, 이 들어가기 직전에, 여기 들어가기 직전에가 0이 돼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또 4초에서 5초를 부를 호흡을 쉬고 그 다음에 또 한 소절을 부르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되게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돼요. 제가 이거를 커리큘럼을 뭘로 하냐면은, 자, 호흡의 타임 밸런스예요. 이 밸런스가 맞아줘야 돼요. 들숨과 날숨을 하고 0이 되고, 다시 들숨을 해가지고 날숨을 하고 0이 되고, 이 호흡의 타임 밸런스가 규칙적으로 잘 들어가야지만 예를 들어서 노래가 수월하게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대부분 이거에서 실패를 해요, 많이. 들숨을 너무 과하게 한다든지. 자, 그렇게 됐을 때 이 타임 밸런스가 망가졌을 때 어떻게 되냐면요. 자, 들숨이 만약에 5예요. 5를 플러스. 근데 내가 날숨은 곧 마이너스죠. 날숨이 3이에요. 그럼 뭐예요? 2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. 2가 남아있어요. 근데 여기서 또 호흡을 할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이제 다음 소절 불러야 되니까. 그럼 나 또 들숨을 하겠죠? 그때 5가 더해져요. 근데 날숨은 똑같이 3을 해버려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4가 되겠죠? 4가 되면 또 어떻게 돼? 여기서 또 이제 들어가는 거야. 호흡이.
이렇게 돼버리면 나중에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. 고음에서 여기가 꽉 막혀가지고 이렇게 되는 사람들 있을 거예요. 그런 사람들이 호흡 타임 밸런스가 깨진 상황인 거예요. 아시겠죠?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숨 플러스 날숨이 0이어야 되는데, 자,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들숨을 하고 날숨을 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자, 날숨이라는 게 뭐예요? 내가 사용하는 호흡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내가 사용하는 것만 생각을 하면 돼요. 자, 지금 뭐 들숨 3만 해도 안 될까요? 이렇게 하셨는데, 자, 들숨을 3을 하든 5를 하든 10을 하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, 여러분. 중요한 거는 내가 그만큼 쓰면 돼요. 들숨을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게, 예를 들어서 5라고 한 거지, 뭐 3이든 5든 10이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들숨을 어떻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자, 내가 이렇게 쉬었는데 그럼 그만큼 쓰면 돼요. 그리고 했는데 그만큼 쓰면 돼요. 근데 여러분들의 문제가 뭐냐면